자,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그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됐네요. 이 약명을. 팔팔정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이게 비아그라랑 다른 건가요? 다르다면 어떻게 다른 건가요? 확실히 고산병 치료제로 쓰이나요? 뭐 이런 것들 물어오셨습니다.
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실데나필?
그러니까 비아그라의 특허가 만료된 이후에 국내 제약사가 그걸 복제해서 만든 카피약이 팔팔정입니다.
예.
네. 한미약품이 이걸로 다시 떴나요? 그 정도?
아, 그렇게 뜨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비아그라로 파이, 미국 파이자 제약사는 뭐 미국 매출 일 위로 뜨는 그런 엄청난 뭐 약이긴 하지만 팔팔정이 한미를 띄웠다는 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 그, 네. 네.
그 부분은.
그래도 이 계통에서는 팔팔이 아마 앞, 앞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카피약이 열 몇 개 되더라고요.
네.
뭐 이상해요.
네.
이름, 이름도 전부 다 팔팔정, 뭐 하그라, 뭐
어.
음.
참 그래요.
이게 비아그라 어원이요. 비건가 뭐 활력 뭐 이런 거에다가 나이아가라의 그 뒤, 폭포처럼 활력을 준다라고 만든 거예요, 비아그라가.
네. 아. 아, 애초에 네이밍이 그런 거예요?
예, 네이밍이 그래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심장 혈관 쪽에 혈액을 많이 줄 목적으로 개발한 약인데 임상시험 도중에 심장 혈관 쪽으로 피가 많이 가는 게 아니라 딴 쪽으로 간 거죠.
음. 네. 딴 쪽으로 갔던 거죠?
음.
네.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도 그 이 식약처 허가사항은 비아그라 팔팔정 모두 성기능 개선, 성기능 장애를 개선하는 목적으로만 허가가 돼 있습니다.
음.
음.
근데 허가된 목적 외에 사용하는 걸 이제 off-label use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허가 사항 외에 의사의 의학적 판단에 의해 쓰는, 쓰는 거랍니다.
음.
쓰는 걸 말하는 건데, 이제 그럼 그 비아그라를 고산병 치료에 쓰는 것이 의학적 판단이 맞느냐 보면 일단 비뇨기과 학회에서는 고산병 치료제로 비아그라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비아그라가 고산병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일부 연구가 있고, 그리고 특히 중증 폐부종, 고산병 일으키, 고산병 증세인 중증 폐부종에 효과가 있다는 일부 연구가 있지만, 최근에 대규모 연구에서 오히려 예방하지 않고 고산병 증세인 폐부종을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더 큰 그 연구를 통해 나타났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그렇게 상반된 연구 결과가 나오면 이건 쓰면 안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비뇨기과 학회는 입장은 고산병 예방과 치료에 비아그라를 선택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의학적으로 옳지 않다.
고산병 때문에.
그런데 하나 이제 청와대 해명 중에서 미국 씨디씨에서는 고산병 치료에 있어서 비아그라가 효과가 있다는 걸 기술돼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걸 근거로 나는 off the label use로 그 고산병 예방 목적의 비아그라를 샀다라고 하는 거는 아예 틀렸다라고 얘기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근데 팔팔정은 다릅니다.
음.
이게 이제 그
어, 왜 팔팔정이랑 비, 그 비아그라랑 복제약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제 옵가
성분마저도?
음.
똑같은 성분이라도 똑같은 어 똑같은 성분의 다른 목적이라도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약이 그 목적으로 사용된 예가 있는지 그거에 대한 임상 근거가 있는지가 확인돼야 됩니다.
왜, 왜 그렇게 웃으세요? <laughs> 임 원장님이. 음. 네.
이를테면 실데나필이라는 비아그라가 여러 가지 상품이 있단 말이에요.
네.
한 여덟 개 상품이 있다고 치면 거기서 고산병 예방 목적으로 뭐 그 연구가 된 건 A 제품, B 제품 두 개만 있다 그러면 여덟 개 제품 모두를 off-label use, 고산병 목적으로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
음. 네. 음.
딱 그 거기에 해당된 제품만 써야 되는 겁니다.
아, 그런 연구가 나왔던 해당 제품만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이번에 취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저도 예전에는 많은 의사들이 잘 모르고 있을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럼,
off-label use에 대해서 깊숙이 고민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식약처와 그 다음에 대한제약협회를 취재하면서 off-label use는 엄격하게 그것이 어, 사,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있는 약만 골라서 선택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실데나필이 그 고산병 예방에 있다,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그 교과서에 나왔더라도 그것에 임상실험 근거를 갖고 있는 약만 선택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
음. 네. 자, 그럼 여기서 결론이 나왔습니다. 팔팔정을 고산병 예방 목적으로 샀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해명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전혀 말이 안 되는 해명이죠.
예.
그,
비아그라까지는 어쩌, 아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팔팔정은 웃기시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팔팔정, 그러니까 비아그라에 대해서도 한국 화이자는 고산병 예방 목적으로라도 off-label use라도, 라고 하더라도 고산병 예, 예방 목적으로 비아그라를 처방하는 건 화이자가 지향하는 바가 아니다.
음,
화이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어쨌든 반대 의견을 제시했죠.
음,
하지만 비아그라는 그래도 미국 씨디씨에 그런 문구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비빌 언덕은 있는데 팔팔정이야말로 이제 좀 비빌 언덕이 좀 없는, 조금 그렇죠.
음, 음, 음. 조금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러네요.
우스갯소리로 뭐 조 기자가 한 것 같은데 왜 이걸 구매했냐라고 했더니 어, 브이아이피께서 서면 보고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걸 구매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말도 있어요.
음, 음. 아우,
아니, 이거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인터넷에서
그래요?
네.
썼죠.
어.
되게 뭐 근데 그거는
네. 아, 뭐, 고강도 사정 얘기도 나오고, 진짜 제가 음. 이게 아나운서 입에서 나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말들이 뭐 인터넷에서는 파다했죠.
원래
저는 개인적으로 성기능 장애가 질병으로 우리가 치료해야 될 대상이라고 본다면 성기능 장애 목적으로 비아그라와 팔팔정을 구매했다는 거는, 그거는 저는 그러니까 법을 어긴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에 큰 문제를 두는 것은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반대긴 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거,
아니, 쓸 때 쓸 약을 사야지. 쓸 용도가 저 불분명한데 그 약을 세금을 들여서 샀으니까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의학적 판단이 뭐 틀리긴 했지만, 그러니까 대다수의 의사들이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불법은 아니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근데 아무튼 그렇죠. 조금 국격이 좀 약간 청와대 의무실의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라는 건 좀 의문인 부분이 있죠.
평소에 조 기자의 그 스탠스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뭔가, 예, 완곡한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아, 저는 뭐냐면 불법이 이루어진 것에 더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혹시 이거 저기 복용하고 계십니까?
아니죠. <laughs>
그래, 그래서 완곡하게 표현하고 계신 겁니까?
금욕주의자예요. 어, 금욕주의자예요.
아닙니다. 전 금욕주의자입니다.
왜 근데 <laughs> 뒷머리를 극적극적 하세요? 아, 금욕주의자세요?
뭐 아닙니다. 아니니까요. 예, 예.
음.
아, 예.
예, 금욕주의자입니다.
원래 고산병, 제가 너무 쇼킹했던 건 뭐냐면, 제가 중국에 있는 뭐 저희 집이 고산지대를 좀 많이 가요.
할렐루야. 예. 음.
약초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약국에 가서 어, 약을 달라 그러면 비아그라를 권해요. 약국에서. 좀 의아하죠.
아.
그러니까 이 국민들의 그 뭐야 국민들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약국에서 고산병 약 달라 그러면 비아그라를 많이 준 상황을 제가 많이 봤어요.
아, 중국에서.
저희 예, 예, 아니 중국 말고 한국에서.
한국에서요?
네. 저희 부모님이 뭐 황산, 뭐 티벳 이런 데를 자꾸 가시다 보니까 칠레 이런 데 갈 때 이제 고산병 힘드시잖아요.
예.
그럼 약 달라고 하면 그걸 줘요.
음.
그게 아마 원래 일 차 약제가 싸고 비아그라는 이런 게 비싼 거긴 해 비싼 걸 팔려고 그렇게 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거를 약국에서 많이 권했던 사실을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어, 어떤 저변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좀 들거든요.
음. 음. 하하.
그리고 그 고산병의 일 차 예방약과 치료약은 아세타졸 아마이드라는 이뇨제 정식으로 이, 있습니다.
음. 나와 있죠.
그리고 이번에 청와대 구입 약품 목록에도 아세타졸 아마이드가 이백 정이나 있었고요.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비아그라가 성기능 개선, 왜 전문 의약품이냐.
음.
이게 그쪽으로 피를 몰리다 보면 다른 쪽으로 피가 부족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에게는 처방할 수 없는 그 부작용이 예상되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전문 의약품으로 된 겁니다.
음.
또 우리나라에서도 정식 보고된 예가 있는데 비아그라를 복용 후에 뇌졸중이 발생한 사례가 정식으로 보고됐습니다.
그래요.
그때 연구팀은 그쪽으로 혈액을 공급하느라고 뇌 쪽으로 가는 혈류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비아그라의 그 성기능 개선 효과가 단순히 공짜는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겠죠.
그래요. 네.
이게 그 cyclic 지엠피라는 물질이 그 우리 성기 쪽으로 가서 혈관을 확장을 시켜요. 근데 곧 그게 없어져, 없어지거든요.
네.
근데 이 실데나필이 걔가 안 없어지도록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확장이 돼서 성기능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특히 그 심, 협심증 사람들이 먹는 그 엔오 계통의 약들이 있어요.
음.
그 심장 혈관을 확장시키는 약을 그런 걸 먹고 계신 분들은 그 약까지 들어오면 더 확장이 돼서 어, 문제가 되겠죠.
아이고, 네.
그래서 심장과 심장 관련된 질환 때문에 약을 드시는 분들은 함부로 드시면 골로 갑니다.
음. 그래요. 전문 의약품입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유식한 말을 하면 이제 그 임원장이 cyclic 지엠피하고 그다음에 피디 파이브는 얘기를 안 했어요.
예. 피디, 피디 파이브, 예. 아.
참 알려면 좀 제대로 알고 얘기하세요.
알고 있지만 뭐, 시청자들이 좀 거부감이 있을까봐 안 했습니다.
좀 무슨 어려운 말이 왔다 갔다 했는데 저 잘 캐치하지 못했고요.
몰라도 됩니다, 그냥.
예. <laughs> 예, 여튼, 아유,
근데 저는 이번에 그 고산병 공부하면서 왜 이뇨제가 고산병 치료제일까?
네. 음.
그 사실 궁금했었어요.
그게 왜냐면 왜 이제 고산병이라는 게 왜 생기냐면 높은 곳에 올라가면
어.
기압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기압이 떨어집니다.
네.
외부 압력이 떨어져서 이제 허파 쪽으로 가면 허파 혈관과 허파 속에 대기압의 영향을 받는 허파 바깥의 허파 혈관 바깥의 기압이 낮아지죠.
음. 음.
그러면 허파 혈관 안에 있는 내용물이 물 성분이 바깥으로 흘러나가기 쉽습니다.
음. 음.
외부에서 누르는 압력이 적어지니까.
그러면.
그게 이제 폐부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뇌부종도 생기고 폐부종도 생기는 거예요. 이 신기하게 고산에 가면.
전해질들이 그러면 안에 있지 않고 바깥으로 자꾸 빠져나오는 거예요?
네. 네.
물 성분이요. 그러니까 압력이
물 성분이?
음.
어.
외부에 누르는 압력이 균형을 이루는 압력이 외부 압력이 떨어지니까 혈관에 혈관의 안에 있던 압력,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음. 어, 그럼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왜냐면, 그, 폐 안에, 그 장기 안에 있어야 하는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이뇨제 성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고산병 치료제에. 그럼 이뇨제면은 몸 안에 있는 물 자체를 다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어, 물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에요?
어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뇨제는 뭐냐면 물 성분을 그러니까 이게 물 성분이 폐의 실질 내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잘못 이해했나?
폐의 세포 내로. 그걸 폐부종이라는데 원래는 혈관 안에 있어야 하는 물이 물이 이제 혈관 안에 갇혀 있는데 혈관을 누르고 있는 외부 압력이 약해지니까 물 성분이 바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음. 네. 어.
빠져나가는 건데.
조직 안으로 가, 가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면
네.
산소 교환이 안 돼요.
어떻게 돼요? 이 물 성분을 혈관 안에 있는 물 성분을 오히려 줄여버리면, 그러니까 이게 삼투압 농도가 훨씬 더 강해져 버리면 바깥으로 안 빠져나가겠죠.
음. 아.
그래서 이뇨제를 사용해서 물을 외부로 소변으로 빼내고 혈관의 삼투압을 높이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음. 어.
그 원리입니다.
기전이 그렇구만요.
예.
그래서 머리도 아프고 이런 것들이 뇌부종과 폐부종이 같이 오는데 이제 그런 것들 중에서 이런 아세타졸라마이드예요.
음. 네.
졸라아마이드, 졸라아마이드.
<laughs>
이름 길지만 어.
이거를 또 빠, 빠뜨리지 않고 또 한번 또 치시고 넘어가네요, 멘트를. 알겠습니다. 저도 사실 고산병 한번 걸려본 적이 있거든요. 볼리비아 갔는데 라파스 그 수도에 이천오백 미터가 삼천 미터가 하여튼간 수도가 그렇게 높아요. 성냥불을 딱 켜면 성냥불이 활활 타는 게 아니라 순, 순간적으로 씩 하고 꺼집니다. 소방청이 없대요, 소방청이. 근데 거기 들어가서 어, 한 하루 정도 있었는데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생짜로 견뎠죠. 뭐 풍물기행 그 녹화하느라고 갔었거든요. 그렇게 힘든데 나도 한번 먹어보, 먹어나 볼 걸, 비아그라 그때 있었으면. <laughs> 예, 여기까지 하시고요.